안녕하세요. 늘상 어딘가를 가고픈 엉덩이의 뿔난 가족입니다.
아,
콧구멍에 바람 넣어주고 싶게 날씨가 좋은 요즘 어딘가 왜 안 가냐고 입이 지구 끝까지 나온 막내와 놀고는 싶지만 할 일이 많다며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다며 주말이면 어딘가 가길 조심스러워하는 아들과 살고 있어요.
아닌데?
절대로 당일치기나 1박으로 어딘가를 가는 걸 선호하지 않는 신랑이기에 1박으로 어딘가를 가야 한다니 아침잠 많은 저를 아울렛으로 인도했네요. 그대는 천재. 차 막히는 게 제일 싫다는 신랑, 대부분의 남자들은 다 그렇다네요. 전 어딘가 갈 때 길 막히는 것도 그것도 여행 같고 좋았거든요.
5만 원이랑 3만 원 차이.
그래?
어. 와, 주차할 데 없어서.
그래. 늦게 오면 뭐든 여보 고생이야.
오랜만에 떠나온 곳은 수도권 가까운 곳의 양평입니다. 한때 가깝다고 캠핑으로 가평이나 양평을 자주 왔던 터라 따로 무언가 볼거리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고, 홍천이나 속초로 넘어갈 때 차 막히는 게 싫어서 목요일이나 금요일 밤 미리 와서 잠만 자고 넘어가는 소노휴인데, 그래도 리조트에 즐길 거리가 생겼다기에 가까우니깐 속는 셈 치고 놀러와 봤어요. 자전거 타는 동호회 자전거길 중간에 숙소인 듯한지 오셔서 숙박하시는 단체 어른분들 많았고, 자전거를 캐리해서 엘리베이터까지 이용하셔서 체크인이 좀 오래 걸리겠구나 싶었습니다. 가끔 오면 늦게 도착해서 멀리 나가지 않고 식사할 수 있는 1층 레스토랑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기다릴까 했는데 구경하기 무섭게 체크인이 완료되었다고 하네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각 층마다 구비되어 있는 전자레인지가 있고 복도에서도 느껴지는 연식을 뒤로하고 방으로 갑니다. 이제는 아이들도 익숙한 엄마미의 숙소 촬영 영상. 무소음 플러스 자동 커튼 오픈도 도와주니 너무 기특하죠? 사실 특별할 건 없는 양평 소노휴입니다. 소노 라인들은 어디든 비슷한 구조이니깐요. 속초의 델피노만큼 약간 연식이 있어서 사실 기대 안 하기에 여행으로 머물지 않았던 곳인데 양평을 목적지로 떠나온 오늘이기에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저희가 묵은 객실은 취사가 가능한 스위트 객실이고 그 사이에 문이나 창틀 같은 곳에 필름지를 바꿨는지 살짝 달라졌네요. 침대 헤드 부분도 바뀐 것 같고 무엇보다 매번 늦게 도착하는 터라 선택권이 없었는데 작은 방의 싱글 침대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제 바닥에서 자면 허리 아플 나이거든요. 물론 오늘도 가위바위보 져서 엄마가 바닥행 당첨됐지만요.
아, 난 되는 대로 왔어 그냥. 아, 고기 냄새 좋다.
거기 냄새. 양평도 전망이 좋구나.
우리가 맨날 여기는 1층에서 괜찮았어.
막히는 구간 싫어서 점프뛰기에서 가느라고.
이 정원이 너무 좋다, 여보.
헉, 그러네.
이게 한 바퀴 돌거나.
요 앞에 저기 물 있는데.
야, 절로 가야 돼.
즐길 거리가 리뉴얼 되었다는 양평의 소노휴를 온전히 즐기기 위해서 잠깐 쉬고 밖으로 나와봤어요. 늦게까지는 또 운영을 안 한다는 소식에 마음이 급했네요. 사우나는 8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해서 내일 아침에 일찍 이용하자고 하고 외부의 광장을 지나 주차장을 지나 레저 시설들이 있는 곳으로 향했어요. 고기 냄새를 스쳐 지나가면서 말이죠.
아니, 힘든 걸 떠나가지고.
외부에서 즐길 수 있는 건 서바이벌, 사격, 그리고 카트가 있었고 아이들이 즐기고 있는 트램폴린은 1시간에 5,000원이었습니다. 서바이벌은 워크샵이나 단체 여행객이 즐기기에 좋을 듯 했고 저희는 가족끼리 의상할 수 있으니 사격과 카트만 이용하기로 했네요.
되게 그렇게 안 빨라.
하는 건
사격은 10발에 5,000원, 25발에 10,000원이었고 회원 기준 10% 할인, 카트는 1인 탑승 시에는 20,000원, 2명씩 탑승했을 때 기준 25,000원으로 2,000원씩 할인해주고 계셨습니다.
여기에서 보여주고요. 2인승이 25,000원, 2명이면은 5만원이잖아. 뿌려보고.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뒤에를 막 땡겨.
아니, 이거 전기차가 아니고 경운기야. 경운기 엔진이야.
아니, 5만 원이야.
25,000원?
5만 원이야.
25,000원, 25,000원.
5만 원.
50,000원. 한 바퀴 얼마 그럼?
비싸. 5만 원? 그러면은 그냥 2인승 기준으로 한 바퀴? 2,500원이겠지?
쟤도 기름도 먹고 할 거 아니야.
비싸, 어쨌든.
짠돌이, 우리 짠돌이.
뭐라고?
운전은 어른이 해야 된대.
내가 말했잖아.
그러면 유리랑 아빠랑 타고 현서랑 엄마랑 타.
아, 싫어.
아, 왜?
왜? 아빠가 뒤에 쫓아갈게.
내가 대신 21번 할래.
그래.
빠른 거 하고 싶어.
아니, 속도는 똑같아.
네가 빠른 거야, 네가 빠른 거야. 아니야, 안 똑같아. Inside outside.
엄마 찍어줘?
안녕.
유리야 찍다가
응.
얘들아, 놓치지 말고 두 손으로 꽉 잡고 그거 핸들 잡으면, 핸들 꽉 잡으면 아빠 운전 조종 못 하니까.
너 먼저 가. 나 뒤에서 따라갈게.
10바퀴라 했지?
저 아저씨 나오니까 끌게.
아니야, 상관없어.
이거 들고 타도 되나, 근데?
어.
사진 한 장만 찍어달랄까?
어. 그래.
사장님 죄송한데 사진 한 장만 찍어줄 수 있을까요?
네, 얼마든지 찍어드릴 수 있죠.
모자 날아가는 거 아니야?
예, 모자 날라가요.
네?
네.
진짜요?
네.
어?
뭐야, 여기
모자 뒤집었습니다. 뒤집었으면.
아, 어떻게 뒤집었어?
뒤집었어.
아.
아빠 느리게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
어? 아, 안 써도 될 것 같아.
이해 랩소디.
감사합니다.
예, 느리게 달리면 또 재미는 없어요.
<laughs>
자, 제가 이렇게 찍고 찍고 다 같이 이렇게 찍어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자, 이제 개인적이고 같이 사랑하는 거 보이죠? 둘이 이렇게 했는데 여긴 따로따로 하셨어요,
아!
아, 그러니까.
하트를. 자,
엄마 달릴 거예요. 안녕.
어머니 먼저 출발할게요. 예, 브레이크 완전 떼시고, 예. 아버지 브레이크 발 완전 떼세요. 예, 출발할게요.
가자! 엄마 튀어나오지 마!
이겨버렸다.
자, 브레이크 꽉! 브레이크 꽉!
손 끝에 있는 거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일치하고 얘랑 표적하고 같이 일치해야 딱 맞는 거야.
알아. 이렇게.
군대 갔다 왔습니까? 어?
육군 조교 출신입니다. 충성.
전 특전사입니다.
군인들이. <laughs>
특전사 하고 싶다고?
야.
여보, 지원해, 지원.
특전사야.
지금 20살 되자마자.
어? 운전병 하고 싶다는 게 엊그제 같은데?
할 일도 많다만
구보, 구보. <laughs>
엄마 저기 들어가면 안 돼?
너와 나
뒤에 있는 사람이 어머니가 확실합니까?
영광에 살았다. 천 어?
그거 몰라? 있어, 그런 게.
오.
오, 이거 서바이벌 할 때.
고무탄인가?
서바이벌 뭐야? 서바이벌인데?
페인트탄 이거 빵빵 터지는 거야.
되게 아파 이거 맞으면.
자, 지금 장전 세팅 돼 있고요. 자, 이제 잡고 하나씩 쏴볼게요.
어디야?
아니 이거
자, 한서 먼저 하나 맞추고 싶은 거 맞춰봐봐. 오.
맞췄어.
예술교사 김유리. 이야, 진짜 잘하네. 나 제가
유경, 유경.
아니, 얘는 그리고 얘 봐, 얘는 진짜 군대에 갔 싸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출출하니 밥 먹을 시간이 다가와서 고기 냄새에 이끌려 기웃기웃했어요.
근데 이게 테이블을 6만 원에 빌린 건 너무 아깝다, 그치? 물론
분위기 좋은 불멍 입조인은 이미 마감이 되었고 그 옆에 기찻길 옆 셀프 광장만
장비가 있는 사람은
이거를 다 텐트를 다 보셨나?
가능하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예약은 미리 하셔야 해요.
저기 뭐 필요한 거 제공 물품 같은 게 있고,
근데 캠핑을 다니는 가족으로 자리 대여만 하기엔 저희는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거는 미리 예약해야 되는 건가요?
원래 예약제긴 한데 오늘 자리가 아직 조금 남아 있어가지고 앞쪽에서 결제를 먼저 해주신다 그러면 가능은 하세요.
아,
대신 환불은 안 되셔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고기 냄새. <laughs>
이거 세트는 4인 기준 17만 원.
엄마 나 근데 엄마 그 호텔 로비 하고 있었어?
4인 기준?
딴 거보다 이게 좋은 것 같아. 생맥주가 있는 거.
호텔 로비 잠깐만 가자.
어?
엄마가 해준 음식보다 맛있겠구만.
야. 이렇게. 다 예약 다 꽉 찼나 봐.
안 됐구나.
물 소리길? 같이 가. 조심.
대한민국.
응? 아, 봐봐. 응.
돌이 없어.
여기.
맹구 같은 돌.
많이 해서 그런가 봐. 아니, 수제비를 떠야.
좀 가까이 가야 되겠다, 엄마.
왜?
더. 안 돼.
옆에 물 따라 노을 보며 자연소리 들으며 큰 길까지 걸어 나오면 양평 해장국 본점과 동네 노포맛집 같아 보이는 고깃집이 있습니다. 고민하고 고민하지만 고기가 옳죠. 고기 냄새 맡고 왔으니 저희도 고기 먹으러 가야죠. 예약이 마감되어도 주변에 고깃집 가시면 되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심지어 장소 대여비가 6만 원이었는데 저희는 고기에 이것저것 먹었는데도 7만 원 안 넘었어요.
맛있는 냄새. 어.
여기 메뉴판 있네요, 저기.
응.
아, 그러면 일단 삼겹살 먼저 먹고 저거 먹어볼게요.
응, 돼지갈비.
그 냉면 물냉 돼요?
네, 예.
물냉 하나랑 짠짠짠 한번 할까 나.
엄마랑. 어.
짠, 짠, 짠.
짠, 짠.
손에서 맛있다고.
다 농사진 거예요, 감자도?
아, 괜찮고요.
음.
이쪽에 있어.
감자 맛있다.
감자 맛있다. 나 원래 감자 샐러드 잘 안 먹는데. 이게 맛있다.
공깃밥도 달라고 해야겠다.
응.
그지?
응, 바로 하셨나 봐. 따뜻해.
그렇지. 나 여기서 섞어 먹어야겠다.
그래? 나 먹어볼래.
응. 맛있는 어묵이야. 응. 음.
이거 이따가 공주님들 다 공주님 왕자님 고기를 다 드시고요.
야, 네.
예. 이거 이따가 묵은지인데요.
앞접시.
저기 삼겹살 여기 가운데 구시고,
네. 네.
맛있겠다.
예, 이 파김치도 양쪽에 구시면 돼요.
네.
우와, 엄청나네.
오,
야, 씨, 장난 아닌데?
파김치 장난 아닌데?
맛있겠다.
그치?
와.
반찬이 다 맛있다.
여보.
멸치도 맛있어.
와, 완전 진짜 시골 김치.
완전 묵은지야. 파김치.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이 게임을 하는 거야.
음.
오늘 예쁘네.
음.
내가 좀
나처럼?
왜 너네가 왜?
엄마 혼자 예쁜 꼴을 못 봐.
응? 자, 삼겹살이 예쁘다는 거였어? <laughs> 오늘 예쁘네. 야, 비계하고
오늘 삼겹살 마블링이 예쁜 애야?
딱 너무 적당한 것 같아.
우와.
이게 3인분이거든?
음,
600g에 삼겹살이 14,000원 제일 싸.
음, 맞아.
목살이 왜 더 비싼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200g씩이야.
600g이니까 한 근이지, 한 근.
좋다. 좋다. 노래방도 가야지.
어, 노래방 있더라.
볼링장도 있어.
갈 거야. 무조건 가야 돼.
<laughs> 무조건 가야 돼?
볼링장.
당구장도 있어.
근데 볼링 할 거야, 안 할 거야?
볼링보단 당구가 낫겠지? 실리면.
난 둘 다 하고 싶은데.
어우, 잠 안 주무실 거예요? <laughs> 잠시만요.
자.
감자가 감자를 먹어요. 맛있지?
근데 이번 양평 여행 난 재밌는 것 같아.
어. 첫 시작이 아울렛이라 좋았다.
우리 딸도 참 골고루 잘 먹네. 그런 거야?
응. 그 남자들이 포기 못하는 건데.
아, 드디어 여보 소리 난다 이거.
응.
이거 봐봐. 이거.
근데 이게 색깔 너무 맛있는데 생으로 먹어서 좀 구하기 맛을 익는 맛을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응.
너무 맛있는데?
머리 긁어줘, 머리 긁. 아닌데, 나.
음.
그냥 맛있지?
응.
진짜 전문점 못지않아.
어.
야, 공주님한테 선물 줘야지.
이거.
우와.
<laughs> 어, 이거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센스.
재밌네.
응? 어, 진짜 진하다. 진짜 옛날에 어머님이 주시던 상추.
그래.
<laughs>
지금 딱 그런 느낌이라니까.
어, 완전 여린잎. 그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
어?
여린잎 상추.
그럼.
난 안 먹을 거면
그거 먹을 거야? 그래.
이게 먹을 거야.
그럼 두 개 시켜, 애비.
어, 고기 먹을 거래.
어?
진짜 고무줄 바지 안 입은 걸 후회하며 배 빵빵하게 먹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배부르면 또 소화시켜줘야 하니 방으로 갈 생각은 없고요. 바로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자마자 오른쪽에 위치한 노래방이 있고 지하층에는 늦게 도착해도 불편함 몰랐던 편의점, 그리고 이용시간이 좀 아쉬운 사우나를 지나 식당, 그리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오락실과 당구장, 볼링장이 있습니다. 오락실 절대 못 지나치는 가족이기에 한판 하고 갈게요. 오늘은 지난날의 패배를 아들이 뒤집어준 날입니다.
아, 여기가 거기야?
저한테 그렇게 느리고 느리다며 달팽이라는 신랑인데 여러모로 아들의 시대가 다가온 듯합니다.
빨리 누르는 거 신랑이랑 나랑.
안녕 신랑.
공 좀 바꿔. 쟤한테 있대.
점수 찍은다.
아이고, 아버님.
에? 얘가 이겼어?
아버님.
아니 실제로 얘가 빨라?
신랑 엄청 느려.
야, 뒤에서 안 되겠다.
신랑 엄청 느려.
야, 너네 둘이 붙어.
당구대는 하나 있었고 다른 분들이 포켓볼을 치려고 준비 중이셔서 볼링 치러 갑니다. 게임비는 주말 기준 회원가로 한 사람당 7,500원, 볼링화 대여는 2,000원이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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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꼴찌.
노래방 가면 귀 아프다던 아이인데 물론 자기 노래 부를 때는 빼고요. 친구들끼리 코인 노래방 좀 가봤다고 노래방은 꼭 가야 한다는 막내랑 노래방에 제로 맥주밖에 없다며 맨정신으론 자신 없다는 신랑. 요즘 음악 노래 부르기 수행평가 때문인지 노래 잘 부르는 사람이 부럽다는 아들과 함께합니다. 노래는 못해도 노래방 좋아하는 엄맘이거든요. 1시간에 25,000원, 짧고 굵게 놀아볼게요. 아이들이 크는 만큼 함께 할 수 있는 게 많아 너무 좋은 요즘. 아이들이 크는 만큼 언제까지 함께 해줄지 걱정되는 요즘. 됐고 빨리빨리 커주렴 했던 지난날의 바람이 이루어진 듯해서 너무 행복한 요즘입니다. 아침잠 많은 엄마미는 새벽부터 사우나 가는 거 포기했고요. 아들과 아빠만 보내고 힐링타임 보냈네요. 빨리 가서 해야 할 숙제가 많다는 아들을 꼬셔 1년에 며칠 볼 수 없는 여의도 벚꽃 축제 갑니다. 철없는 엄마는 숙제보다 오늘이 더 소중하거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